뭐지? 혹시 연우? 여진강님!
안녕? 나야, 나. 나 모르겠어?
오징어? 오징어!
아이씨, 오징어라니!
아니, 너 오징어 맞는데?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맞는데?
말 끊지 마, 씨.
야, 미안하다. 내가 몰라봐가지고.
아, 그렇겠지. 예전에 내가 아니니까.
야, 근데 너 원래 집 잘 살았어?
너?
설마 영혼이라도 판 건가?
궁금해?
어, 너무 궁금해.
궁금하다면야 보여줄 수 있지?
야, 너 그거 하지 마. 나 뭔지 알아. 아예 놔, 놔. 아, 진짜 하지 마. 부탁할게, 부탁할게.
여기가 바로 나만 알고 싶은 내 성공의 비밀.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여기가 바로 고교위탁 교육과정!
아니, 그래서 고교 위탁 교육과정이 도대체 뭐야?
아이고, 어서 오시게. 고교 위탁 교육과정은 처음이시지? 반갑습니다. 일반계고 3학년을 우리 대학에서 직업교육과정을 이수하고 취업과 대학을 동시에 해결하고 장학금도 지원받는 제도입니다.
아니, 그래서 고교 위탁 교육과정이 도대체 뭘 배우는 거야?
고교위탁 교육과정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어. 첫째, 전기 자동차와 자동차 섀시, 자동차 검사, 자동 제어, 3D 설계 등을 배우는 전기 자동차 과정. 둘째, 드론 조종과 드론 설계는 물론 촬영 편집과 코딩, 드론 제작을 배우는 드론 조정 과정. 셋째, 장면 연출, 영상 콘텐츠 기획, 촬영 편집, 애니메이션 등을 배우는 영상 크리에이터 과정.
야, 그건 다른 데서도 다 배우는 거잖아.
장학금 받으며 공부하는 곳이 있다고.
무슨 소리야?
고교위탁 교육 과정을 들은 후 취업을 하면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 이 말이지.
어? 취업했는데 장학금을 준다고?
아, 그렇다니까. 취업 후 한국장학재단으로부터 400만 원의 장학금도 받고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다고.
에이, 말도 안 돼. 그런 데가 어딨어?
여기 있잖아. 대학 가는 거 힘들다고? 고교위탁 교육 과정을 들으면 취업 후 원한 학과에 무시험으로 야간 대학 진학은 물론 진학부터 졸업까지 대학 등록금을 무려 40%나 감면해준다고.
장학금에 무시험 대학 진학까지? 소름.
한마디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다 이 말이지.
내가 어느 대학 갈지 머리 싸매고 고민할 때, 넌 다 계획이 있었구나.
그렇지. 시간도 아끼고 장학금도 받고 또 누구보다 꿈에 먼저 도전할 수 있고. 이거 소문내면 안 돼?
소문내면 어떻게 되는데?
소문내면
놀랬다, 야. 짓궂긴.
서로 윈윈하는 거지.
근데 이거 네 차 맞지?
아니, 아빠 차인데.
경기과학기술대학 고교위탁 교육과정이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경기과학기술대학 고교위탁 교육과정이 여러분의 꿈을